뭐죠?
경안천 생태공원.
네.
아, 여기 어머니 고향이에요.
어머니 고향?
어.
어.
어머니 옛날 집.
옛날 집.
음.
이쪽으로 저쪽으로.
음, 이쪽으로 가자.
맞아.
여보, 이거 뭔지 알아요?
뭐? 이거?
음.
이거 lotus.
한국말로 뭐야?
연근. 연근.
아, 연잎.
연잎.
연잎 엄청 많다. 그지?
네.
여보, 이쪽이 새 볼 수 있대. 응. 대리 어때요?
근데 새 다른 것도 있어?
아, 거기가 they say this is the place we can see bird.
맞아.
뭐 오늘 되게 덥게 보여요.
어?
안 더워요?
더워요.
여기서 점심 먹을래요?
네. 뭐, 뭐 있어요?
여기. 응. 눕자. 으.
가만
대리 뭐 하세요? 재밌어?
응.
재밌어?
응. <laughs> 저희 사장님. 아야!
아이고,
<laughs> 아요.
이게 가족이다.
지금 가족 시간. 오. 오빠, 이리 와.
아이고, 누구세요?
나야, 나 몰라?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쪽, 이쪽. 주차장 이쪽. 아, 이쪽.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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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오빠 보는
오빠.
세상 하나만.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
응. 오빠 나갔죠?
It's
어, 가자.
about 아내.
진짜?
네.
아니 어때요? 아기 이름이
It's about 아주 thank you.
아기 thank you to 아니.
응.
알지, 네가 배워요, 알았지? 많이 배워.
네.
진짜? 너 저기 있다. 여보 주차장 어디죠?
저기.
할아버지 여기 사진 있어. Hi, hey, hi, hello.
뭐 잘 쉬었어요?
네.
집에 간다 이제.
간다.
대리 집에 갈게요.
네, 집에 와요.